18장에서 토기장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데 이어서 계속해서 그 비유에 대해서 연장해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말씀하시는 그 전제가 뭐냐면은 우상 숭배에 대한 심판인 것이죠. 계속해서 선지서는 다 그런데 특별히 예레미야서에서 또 이것을 토기장에 대한 그 이번에는 19장에는 옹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토기장의 그릇에 대한 그 하나님의 교훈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그대로 이제 선포를 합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해요. 그 18장에 보게 되게 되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호소를 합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려고 하는데 왜 저들이 나를 죽이려고 합니까? 이렇게 호소를 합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이 오늘 19장인데 1절, 2절 다시 보시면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서 토기장에 옹기를 사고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 몇 사람과 하시드 문 어귀 곁에 있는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가서 거기서 내가 네게 이른 말을 선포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하시드 문이란, 하시드란 뜻은 옹기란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옹기를 갖다가 깨진 옹기들을 갖다가 내다 버리는 그런 문이 이제 그 문을 지나가는 거야. 그 문을 지나가서 버리는데 그 버리는 그곳이 어디냐? 이제 힌놈의 골짜기, 힌놈의 아들들이 골짜기야. 힌놈의 골짜기라고 왜 그랬는가? 힌놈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제 자손들에게 물려준 땅이 이제 그 힌놈의 골짜기야. 해필이면 이제 그곳을 물려준 거야. 그래서 이름이 힌놈의 골짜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진 옹기를 그곳으로 내다 그 하시드 문, 그 옹기문으로 이제 내다 이제 버리고 한참 가갖고 힌놈의 골짜기 버리니까 그곳이 쓰레기장 같은 곳이야. 그러니까 일반 쓰레기들도 다 그곳에 버려. 소각을 해. 또 거기서 쓰레기장처럼 오늘날처럼. 그리고 죽은 시체도 갖다가 거기다 버리고 거기서 또 불살라 태워버리고. 그러니까 한 1년 내내 연기도 나오고 지옥 같은 그런 불인가. 그래. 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이곳 그런 힌놈의 골짜기로 가라 하신 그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 힌놈의 골짜기 옆에 도벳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가깝게 붙어 있는 곳이에요. 그 도벳이나 힌놈의 골짜기 이렇게 이제 부르는 것이죠. 그곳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는데 몰렉이라는 우상 숭배를 하는 그 예식이 뭐냐? 자식을 불에 태워서 인신 제사를 드리는 곳이야. 그러니까 그 도벳, 그 힌놈의 골짜기에서 도벳에서 인신 제사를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하게 여기는 것, 어떻게 자녀를 갖다가 불에 태워서 몰렉이라는 우상에게 그 제사를 드리냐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갖다가 우상숭배, 특히 이게 하나님의 보물인 그 자녀를 갖다가 이렇게 태워 죽이는 것을 이 하나님께서 정말 가증하게 여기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반복적으로 우상숭배를 하는 이 백성들, 그래도 돌아오지 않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18장에서는 결혼하지 말라. 그 얘기는 자녀가 없다는 얘기잖아. 그 나중에. 그러니까 너희들 자녀들이 다 이와 같이 너희 민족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경고하신 것인데, 이번에는 그들에게 이해하기 쉽도록 또 예레미야에게 행동으로 보여주라고 합니다. 자, 10절, 11절 봅시다. 너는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옹기를 깨뜨리라 그러는 거야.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옹기를 가서 깨뜨리라고 그러는 거야. 잘 빚은 옹기를 왜 깨뜨리라고 하는가? 옹기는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옹기는 물병이나 또는 마른 문서들이 있죠. 돌돌 마른 거, 두루마리 이런 것들을 보관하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것들이 더러워지게 되게 되면은 이제 깨뜨려서 못 쓰잖아요. 그러면 이제 가서 이제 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 옹기를 갖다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깨뜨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러워진 이 옹기, 더러워진 질그릇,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어른들, 지도자들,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옹기를 깨뜨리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야? 하나님의 자녀잖아. 보물 같은 자녀거든. 근데 왜 이렇게 더럽혀진 옹기, 질그릇에 비유를 했을까? 더럽혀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정말 보물같이 여기나, 예전에도 그 세굴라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보물이라고, 그 소유가. 근데 예레미야 애가 보세요. 예레미야 다음에 예레미야가 슬피 우는 것을 갖다가 기록한 예레미야 그 애가가 있어요. 예레미야서 다음에 보면 예레미야 애가서 4장 2절에 보세요. 예레미야 애가서 그 4장 2절에 보시면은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나오잖아요. 다시 한번 보세요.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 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그 순금 금인 그 보배로운 자녀들. 그런데 더럽혀져서 우상숭배해서 이스라엘이 질그릇같이 되었다는 거예요. 질 항아리 같이. 그래서 그것을 깨뜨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돌아오면 되는데. 근데 옹기는 깨지면 다시 쓸 수 없잖아요. 근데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다시 새롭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다시 새롭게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깨어진 옹기장이 옹기, 그것을 비유를 하면서 그 참상이, 깨어진 참상이 어떻게 되는가. 6절 보십시오. 오늘 6절 보시면은 그러므로 보라, 다시는 이곳을 도벳이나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죽음의 골짜기라 부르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참상이 뭐예요? 죽음의 골짜기. 죽음의 골짜기라는 뭐 이게 히브리 나중에 그 헬라 음역으로 다 게한나라 그러는데 이 게한나가 바로 그 지옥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죽음의 골짜기가 바로 지옥이라는 그런 뜻인 것이죠. 바알과 몰렉에게 어떻게 자녀들을 갖다 불에 태워서 죽이는 인신매매를 그렇게 할 수가 있는가? 그렇게 되죠. 우상 숭배하는 그 자리, 자녀들이 죽어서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그렇게 된 너희들의 시체가 그렇게 쌓일 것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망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질서 없이 우상, 그 불에, 자녀들을 불에 태워서 하니까는 항상 연기가 날 거 아니야. 그 골짜기가 바로 게한나, 게힌놈인데 그게 이제 헬라 어문으로 게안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지옥을 상징한다고. 여러분들 마가복음 한번 찾아가 보십시오. 마가복음 9장 43절. 마가복음 9장 43절 보세요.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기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 이게 게힌놈, 게한나, 이런 지옥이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멀쩡한 몸으로서 더럽혀져 봐야 그것이 지옥불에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이죠. 손이 죄를 지으면 잘라버려서 그 장애인으로 오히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낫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경고를 계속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레미야가 그리고 이제 성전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이 행하실 그 심판을 다시 이제 선포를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은 예레미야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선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고요? 4절 5절 다시 보세요. 4절 5절 보시면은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이곳을 불결하게 하며 이곳에서 자기와 자기 조상들과 유다 왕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무죄한 자의 피로 이곳에 채웠음이라. 자녀들의 피로 채운 거예요. 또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산당을 건축하고 자기 아들들을 바알에게 번제로 불살라 드렸나니 이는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가 아니니라. 내가 명령하거나 말하거나 뜻한 바, 하나님의 말씀도 아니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도 아니에요. 인간들이 자기들이 계획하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15절 후반절에 보세요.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그들은 이전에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생전에 자기들이 듣지도 못한 일들을 갖다 계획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없는 일들을 행하게 된 것이죠. 자기들이 듣고 싶은 얘기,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행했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면 안 되겠습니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듣기 싫은 소리는 듣지 않는 것이죠. 않는 거예요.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얘기를 해달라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를 갖다가 원하는 것이죠. 자기에게만 집착한 것, 이것이 불신앙이거든요. 사람이 내 생각에만 집착하고 고집하는 것이 불신앙인 거예요. 하나님께 말씀에 반하는 것이죠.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완전히 깨뜨려버리고 새롭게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사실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깨뜨리셨죠. 우리 죄 때문에. 우리 죄 때문에. 그 예수님의 그 죽음이 바로 그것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우리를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을 우리가 분명하게 예수 믿는 삶이 뭔가 내 욕심, 내 교만, 내 자아를 깨뜨려야 돼. 주님 앞에 나와서 이것이 깨어져야 되는 것이지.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새롭게 되어야 되는, 새롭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 내 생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계획과 인간의 가는 길을 갖다가 하나님의 뜻에 반하지 않으면은 영영 다른 길로 가면 그것을 깨뜨려 버리세요. 여러분들 오늘 19장 거기 보시게 되게 되면은 자, 6절, 7절 보세요. 내가 이곳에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을 무너뜨려 그들로 그 대적악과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그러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의 계획, 인간의 계획을 우상숭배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무너뜨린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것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내 생각에 내 유익에 좋은 것, 내 욕심대로 살아가게 되면 안 되는 것이고, 내가 듣기 좋은 그런 달콤한 말만 이끌려가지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하는 이 모든 것들, 생각들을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토기의 주인은 토기장이시거든요. 우리의 주인은 질그릇에 우리 토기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지 내 뜻과 내 고집대로 살아가면은 안 되는 것이죠. 그런 교만과 자아들 버려야 되는 거예요. 깨뜨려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앞에서 우리가 깨끗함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더럽혀진 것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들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에 깨끗하게 우리가 씻음받고 정말 그리스도의 부활로서 우리가 새롭게 된 인생으로서 정말 주님의 보물로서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앞에 성결한 백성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내 교만과 내 계획과 내 욕심으로 살아갔던 모든 것들 하나님 순간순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십자가의 보혈로서 깨끗함으로 씻음 받게 하시고 정말 주님의 보물로서 존귀한 그릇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인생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성결하게 나아가게 될 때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서 놀라운 일들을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은총을 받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아름다운 인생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주의 백성들 이 말씀 들고 살아가는 평생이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아름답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귀한 보물 그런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소망하고 특별히 이들의 자녀들 하나님의 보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쓰임받는 인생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십자가의 보혈 앞에 나오는 우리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깨끗하게 씻음받고 새롭게 되는 인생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길 소망하고 그것을 위해서 끝까지 끊임없이 날마다 기도하는 하나님의 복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들의 가정을 그렇게 하나님 쓰임받게 하시고 이들의 직장과 사업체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손에 들려서 쓰임받는 인생들과 저들의 모든 사업장들, 직장들 되게 하나님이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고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